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성 전문 엔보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목 관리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제가 지난주 강의 때 성대 결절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다음 주 강의는 제가 이 목 관리 방법에 대해서, 목 관리 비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먼저 이 목 관리 정말 중요한데 우리 뭐 가수분들 같은 경우에도 방송에서 이제 본인들의 목 관리 노하우 같은 거를 많이들 어, 설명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은 이 목 관리 같은 경우에는 비단 노래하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뭐 가르치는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영업을 하시는 분들 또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관계없이 내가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은 반드시 이 영상을 보셔야 앞으로 롱런하기 위해서 목 관리를 조금 더 잘하실 수 있을 텐데요. 먼저 우리 가수분들 같은 경우에 방송에서 어, 또 옥주현 씨 같은 경우에 제가 굉장히 와, 정말 저런 분이 프로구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목을 정말 철저하게 관리하시는 가수분 중에 한 분이세요. 옥주현 씨께서 방송에서 말씀하셨던 게 첫 번째로는 매운 음식을 절대로 드시지 않는다는 것. 짜고 자극적인 매운 음식들 있죠. 그런 거를 절대로 어, 드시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이제 우리가 사람이 살면서 이제 맵고 짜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지 않는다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이제 물론 일반인분들은 그렇게 막 병적으로까지 안 먹으실 필요는 없는데, 옥주현 씨처럼 이렇게 어, 목을 써야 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가수던 가수가 아니던 관계없이 어느 정도 관리를 할 필요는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우리 일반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말 이렇게 병적으로 막 어, 맵고 짜고 이런 좋아하는 음식들을 아예 완전하게 안 먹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조금 적당히 조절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술, 담배 정말 안 좋고요. 다들 많이 아시다시피. 그리고 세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 수면이에요. 수면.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밤 열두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한 여섯 시간 정도 수면을 취하는 거랑 한 새벽 한 네 시부터 낮 한 열두 시 정도까지 한 여덟 시간 정도 수면을 취하는 거랑 전자가 이 목에 훨씬 더 회복력이 빠릅니다. 우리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이건 상식적인 내용이기도 한데, 사람이 새벽 두 시가 넘어가게 되면은 우리 회복이 안 돼요. 즉 새벽 두 시가 넘어가서 잠을 자게 되면은 회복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제 한 새벽 두 시 전에는 빨리 자야 뭐 어릴 때도 키도 큰다 이런 말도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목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물론 많이 자는 것도 중요한데 일찍 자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찍 많이 자면 그게 가장 어떻게 보면 최고의 목 관리 방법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게, 우리 가수분들도 뭐 특별하게 목 관리 비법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대부분 그냥 물 많이 마시고 잠 많이 자는 거요 라고 대부분 어, 말씀들을 하세요. 그래서 이 특히나 말을 많이 하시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하루 종일 거의 우리가 성대를 써야 되기 때문에 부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성대랑 후두가 굉장히 좀 땅땅하게 붓는다든지 빨개진다든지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이 막 밤늦게까지 막 야식 드시고 뭐 이렇게 좀 하루 좀 피곤해가지고 어, 좀 쉬시려고 이렇게 하시는 건 저도 잘 알겠지만은 우리 목을 이제 쓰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잠을 좀 최대한 일찍 주무시는 게 내가 해야 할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말을 많이 하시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 목소리를 막 이렇게 좀 깔아가지고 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좀 텐션도 좀 다운되시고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좀 소리의 포인트가 좀 아래로 내려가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무조건 성대랑 후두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가지고 요거는 제가 좀 팁을 하나를 드릴게요. 평상시에 좀 내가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소리를 한 코 정도부터 한 이마 위치 정도 사이, 코부터 이마 위치 사이, 즉 위쪽으로 내가 소리를 좀 올려 보내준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내가 톤이 이렇게 잠깐 높아진단 말이에요. 내가 밑으로 소리를 깔아가지고 이렇게 목에 데미지가 들어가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약간 텐션감도 높아지게 되고 소리를 위쪽 방향으로 보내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목소리 톤도 되게 예뻐져요. 듣는 사람들도 어, 이 사람 목소리 되게 좋네 라고 느낄 수가 있을 정도로 톤이 되게 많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목소리를 막 이렇게 아래로 일부러 깔아가지고 좀 텐션 없게 말씀하시지 마시고, 내가 일부러 막 신나게 말씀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소리를 조금 더 위쪽 방향으로 보내면서 말을 하는 습관도 평소에 들어주시면은 굉장히 목에 부담이 덜 가게 됩니다. 이거는 제가 발성학개론 강의에서도 기초발성법 어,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 내용이기도 하죠. 소리를 대각선 이마 위치로 보내준다. 요게 노래할 때뿐만이 아니라 말씀하실 때도, 일상생활 할 때도 접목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하실 때 여러분들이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오늘부터 내가 소리를 위쪽 방향으로 계속 말을 하는 습관을 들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수업하면서 계속해서 소리를 자꾸 위쪽으로 말할 때도 보내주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한테도 조금 더 상냥하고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수업도 하게 되고 목도 안 아프게 되고 톤도 좋아지고 이런 여러 가지 이점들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뭐 내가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냥 평상시에 말씀을 하실 때 좀 소리를 위쪽 방향으로 올려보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면은 목에도 좀 데미지가 덜 들어가고 톤도 조금 더 이뻐지는 나의 목소리를 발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강의가 길어지긴 했는데요. 이 목 관리 방법 같은 경우는 사실 일반인분들이 많이 접하시기 힘든 분야이기도 하고, 저를 찾아오시는 뭐 비제이분들 또는 뭐 가수분들 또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다들 목이 굉장히 망가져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이렇게 좀 여러분들께 긴 내용이긴 했지만은 강의를 목 관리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꼭 지키셔가지고 앞으로 건강하게 이제 목 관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